저희는 안경공장 쇼룸이고요. 증산역 사 번 출구에 있습니다. 그리고 안경공장 쇼룸은 전국에 단 한 군데밖에 없습니다. 눈이 안 좋으시고 불편해서 우리 안경점에 오셨는데 삼 디옵터 이상 차이 나는데 그 피로나 그 가중치는 안경사가 어떤 놈이길래 저런 안경테에 저 렌즈를 껴줬지? 대표적인 안경에 관련된 잘못된 상식이죠. 먼저 전제하에 비싼 게 항상 좋은 건 아니고요. 저렴한 게 항상 나쁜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좋은 안경테라는 어떤 개념이 사람마다 시력마다 틀려져야 돼요. 어, 그런데 가끔 안경테를 선택으로 오실 때 혼자 오시는 경우는 드물고 이제 따라오시는 분들이 많죠. 예, 따라오시는 분들 때문에 곤욕스러운 경우가 무척 많아요. 평균 범위 이내 음, 시력이 많이 나쁘지 않은 그러신 분들은 안경테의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근데 이제 고도 난시, 고도 근시, 고도 원시, 그리고 부등시. 부등시라 이제 양쪽에 일명 짝눈이 양쪽에 눈이 틀려서 네, 그러신 분들이 있는데 참으로 안타까운 게 옆에서 테 골라주시는 분이 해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고도 근시, 고도 원시, 고도 난시는 안경 프레임 사이즈나 다리 그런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미적인 부분만 강조하다 보니까 예를 한번 들어보면 부인이 남편분 안경테를 골라주는데 고도 근시에 고도 난시가 결합되신 분이었어요. 지금 현재 쓰고 있는 안경테가 상당히 그 나쁜 테였죠. 대각선이 길고 두꺼운 부분이 적나라하게 드러나고, 그러면 두 가지의 문제점, 안경이 무거워질 것이고, 그 두 번째는 정확히 단초점이라 할지라도 여기 광학 중심점으로 들어오는 빛과 두꺼운 부분으로 들어오는 빛이 굴절이 틀려서 간섭 현상에 의해서 상당히 눈이 피곤해요. 그리고 안경이 이렇게 내려와져 있었고, 그래서 이제 한 십몇 분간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이런 안경테를 쓰면 안 된다는 거. 근데 부인분이 참 고집이 세셨어요. 지금 쓰고 있는 안경테하고 똑같은 걸 써야 된다고 하죠. 그래서 내가 이제 남편분의 안경을 딱 씌워줬을 때 너무 편하고 좋습니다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부인 때문에 제가 안경테를 안 팔고 거절한 경우가, 눈이 안 좋으시고 불편해서 우리 안경점에 오셨는데 제가 그분한테 불편한 안경을 씌워드릴 수가 없죠.
썸네일이 강해서 불쾌하실 수도 있겠지만 워낙 중요한 사안이라서 좀 강하게 어필을 했습니다. 미적인 부분만 강조하게 되면 안경을 쓰시는 분에게는 상당히 해롭습니다.
또 한 번은 이제 부등시였어요. 양쪽의 눈의 차이가 이 디옵터 이상 굴절력의 차이가 있으면 일명 짝눈이라고 그러죠. 딸하고 아빠가 오셨어요. 우리가 한 번 압축한 렌즈가 육천 원이고 두 번 압축한 렌즈가 만 삼천 원이에요.
양쪽의 두께를 줄이기 위해서 어, 두 번 압축한 걸로 씁시다. 그랬더니 아버지님이 하는 말이 한쪽은 한 번 압축한 거, 한쪽은 두 번 압축한 걸로 그렇게 껴달라는 거예요. 가격 차이가 한 삼, 사천 원밖에 안 났죠. 자, 이렇게 한번 봅시다. 어, 짝눈이란 자체가 힘든 거예요, 사실은. 어, 사물이 명확히 구-, 보이지 않고요. 약간 흐리고 쉽게 피로를 느끼죠. balance up이라는 게 있어요. 그 부등시에. 얇은 쪽을 두꺼운 쪽에 맞춰서 얇은 쪽을 두껍게 주문해서 이제 밸런스를 맞춰주죠. 그리고 이제 개인 맞춤형, 부등시 그러신 분들은 좀 개인 맞춤형 렌즈까지 있어요. 따님 같은 경우에 한쪽은 오 디옵터, 한쪽은 이 디옵터, 삼 디옵터 정도 차이가 나니까 굉장히 나쁜 눈이죠. 그리고 그 집중력이나 그런 건 저한데, 단지 몇천 원을 아끼기 위해서, 그리고 제 안경사가 몇천 원을 더 벌기 위해서 어, 그런 제의를 했을까요? 사실 안경사들이 그렇게 부도덕한, 일부 나쁜 안경사는 있겠지만 어느 조직에나 있잖아요. 근데 정직하고 양심적으로 설명을 해도 그러니까 옆에서 안경을 골라주시는 분이 전문가가 정확히 설명을 할 때 그 전문가 말을 귀 들었고 그것을 그 손님한테 맞게. 어느 댓글에 그랬어요. 권하는 안경테 아니면 안 산다고 하면 가라고 한다고? 예, 저 가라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 내가 그 안경테 쓰고 온 걸 보며, 야, 안경사가 어떤 놈이길래 저런 안경테에 저 렌즈를 껴줬지? 이런 생각이 확 드는데 내가 그런 욕을 먹고 싶지는 않아요. 그리고 피-, 안경 그 쓰신 분이 얼마나 괴로웠을까? 왜 괴로운지는 고도근시 원시에 대해서 내가 어, 설명한 유튜브가 있어요. 그걸 한번 다시 여기서 또 설명하면 반복되기 때문에 그걸 한번 보시면 좋겠지만, 고도수, 고도근시, 고도원시, 고도난시, 부등시 이러한 특수한 눈에는 안경테 선택이 시력검사에 못지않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여기서 정확히 말하면 비싼 안경테가 좋은 것이라는, 항상 좋을 것도 아니고 저렴한 안경테가 항상 나쁜 것도 아닙니다. 그런 분들한테 맞는 안경테를 원하는 가격대 유효적절히 골라주는데 옆에 계신 분들이 자꾸 방해해. 광학적 지식 없이 미적인 부분만 강조하다 보니까 이분이 그 안경을 써서 얼마나 괴로울까에 대해서 습관이 되고 무덤덤해서 괴롭지 않아도 그 피로나 그 가중치는 그 친구한테 상당히 하고요. 삼 디옵터 이상 차이 나는데 한쪽은 좋고 한쪽은 나쁘면 나쁜 쪽은 상당히 퇴화하고 피곤하기 마련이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더 안경테를 골라주신 분들이 전문가의 말을 조금 신뢰하고 피험자를 설득해주는 그런 부분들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유튜브 수익금 전액과 안경 판매 금액의 일부는 기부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컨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